오늘은 문지방이 없는 삼방문틀을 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거실이나 부엌에서 똑같은 그 높이로 이렇게 들어갈 때는 문지방이 없는 것이 훨씬 더 청소하기도 용이합니다. 유튜브를 켜놓고 이지 경첩을 달겠습니다. 선택한 색깔은 올리브 그린입니다. 올리브 그린이고 아까 유튜브에서 말한 것처럼 위에서 15cm 여기 홈이 있습니다. 여기 딱 걸리는 홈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딱 맞춰서 이 홈을 문에 맞춰서 위에서 15cm 정도, 그리고 달아서 위쪽에 힘을 많이 받으니까 두 개 답니다. 이지 경첩이라서 특별히 옛날 문처럼 이렇게 안에 나무를 따고 하는 거 없이 바로 바깥으로 이 경첩이 뒤쪽으로 나와서 달기 쉽게 해놨습니다. 이 경첩을 달았으면 이지 경첩은 쉽다는 뜻에서 이지 경첩입니다. 매우 간단한 원리입니다. 골드색으로 한번 해보았습니다. 올리브 그린색인데 이것은 혹시나 뭐 아들이 오면 이 방을 쓰려고 합니다. 색깔도 뭐 무난하게 세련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라믹 손잡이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앤티크한 느낌의 이런 주물 손잡이를 달아보았습니다. 방문도 다 달았습니다. 엄마 방문은 인디핑크를 했습니다. 왜냐하면 벽지 색깔이 이 색깔이기 때문에 맞춰서도 해봤고, 밑에 타일, 부엌에 들어갈 때 타일이 분홍색이 같이 있습니다. 그리고 냉장고 색깔도 인디핑크 느낌이기 때문에 깔맞춤을 했다고 해야 하나? 그렇게 해봤습니다.